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미사일 쏘고 난리 났습니다.
네.
지금 일본도 지금 긴장하고 있는데 김정은 이 사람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올해 운세가 어땠는지 한번 연말이 다가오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한번 해주시죠.
미쳤군. <laughs> 네네. 네, 네. 원래는 운세가 올해 좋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고집이 있어, 똥고집이. 이제 막바지 왜 그냥 우리가 막바지 반항한다? 그렇게 막바지로 반항한다는 얘기야, 결국은.
알아?
근데 이분을 누군가가 도와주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같이 잡고 뭐 협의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대응을 하려고들 많이 아마 우리나라든 딴 나라든 대응을 하려고 그럴 거예요. 왜냐면 한 번쯤은 버릇을 고쳐놔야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야.
네.
왜냐면 원래 수가 올해 진짜 막바지로 지금 안 좋으니까 막바지 반항을 하는데도 수가 올해 진짜 안 좋거든요. 잘못하면 이 사람이 손해를 볼 일이 생긴단 말이야. 지금도 이게 손해보는 일이야. 같이 그냥 조화를 이뤄서 협상을 하면 되는데 무대뽀로 자기 원하는 대로만 끌고 가려고 그러잖아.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거 들어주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하고 여기하고 합의 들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서로 줄당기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이분이 또 쏠 것 같아. 만약 요번에 조용하다 싶으면 요번 말일이나 12월 초 정도에 한 번 더 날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지금 이거 말고 지금도 계속 날리고 있는데 아마 또 날렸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날리는데 또 잠깐 멈췄다가 또 한 번 할 거란 말이야. 올해는 지금 이걸로 끝나지 않을 것 같아.
가장 위기가 언제예요?
가장 위기가 내가 봐선 11월 말이나 12월 초 정도? 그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그때는 더 무섭게 날라올 수도 있다 그래. 지금은 경고를 하는 형국이니까 니네가 나하고 협상을 해라 이런 식으로 경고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협상 안 할 거라 아마요. 잘 안 할 것 같아. 왜냐하면 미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 사람하고 크게 협상하려고 마음을 먹질 않고 니네 그렇게 해? 그럼 우리도 대책을 세울 거야 이런 식이 돼버리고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한번 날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목적이 그럼 돈이네요, 결국에.
그러니까 결국 지금 말 없는 전쟁이라고 보면 돼. 기잖아요. 말 없이 전쟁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어떻게든 간에 이 사람 수가 안 좋으니까 자기 반항을 하는 거야. 근데 그냥 좋게 협상을 하면 돼. 협상을 해도 이 사람은 요구 조건이 자기가 뚜렷하잖아. 내가 이거면 이거, 이거면 이건데 이건 아니다. 그럼 니네 한번 또 내가 날리겠다. 왜냐면 그게 날릴 때마다 협상을 해서 뭔가 갔잖아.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런 방법밖에 얘가 모르는 거야, 얘가 결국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쁜 놈이지. 남의 나라 대통령이지만 나쁜 놈이지, 그지? 나이 젊은 거 치고는 뭐 혼자 하는 건 아니겠지만 너무 무대뽀라는 얘기지. 그래서 아마 11월 말이나 12월 초 정도에도 한번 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응. 올해는 한 번 또 남은 것 같아. 요번에 만약 잠깐 멈춘다 그래도 또 한 번 그게 또 날라올 것 같다는 얘기지. 그래서 그거 조심해서 넘어가셔야 되고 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내가 이렇게 봤을 때 그래요, 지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